오늘과 내일은 한파주의보가 내려져 있습니다. 건강에 유의하시기 바랍니다. 일월 이십일일 금요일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사십일 절에서 오십구 절을 묵상합니다. 오늘의 본문을 읽습니다. 자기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 하심으로 유대인들이 예수께 대하여 수군거려 이르되 이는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자기가 지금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는 서로 수군거리지 말라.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으니 오는 그를 내가 마지막 날에 다시 살리리라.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치심을 받으리라 기록되었은즉 아버지께 듣, 듣고 배우는 사람마다 내게로 오느니라. 이는 아버지를 본 자가 있다는 것이 아니니라. 오직 아버지에게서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느니라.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나니 내가 곧 생명의 떡이니라. 너희 조상들은 광야에서 만나를 먹었어도 죽었거니와 이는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하는 것이니라. 나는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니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하리라. 내가 줄 떡은 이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니라 하시니라. 그러므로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우리에게 주어 먹게 하겠느냐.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 속에 생명이 없느니라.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영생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내가 그를 다시 살리리니 내 살은 참된 양식이요 내 피는 참된 음료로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를 먹는 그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도 죽은 그것과 같지 아니하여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이 말씀은 예수께서 가버나움 회당에서 가르치실 때에 하셨느니라. 오늘의 본문은 여섯 개의 단락으로 나누어져 있습니다. 첫 번째 단락입니다. 예수께서 하늘로부터 내려온 떡이라고 말씀하셨던 부분을 우리 어제 묵상했던 내용입니다. 오병이어의 기적에서 만나로, 그리고 만나에서 생명의 떡, 다시는 배고프지 않을 하늘로부터 내려오는 떡에 대한 이야기, 그리고 그 떡이 가지고 있는 생명, 주시는 생명에 대한 이야기가 있었는데 그 이야기를 들은 유대인들이 예수님이 그런 말씀을 하시는 것에 대해서 의아해하는 것이죠. 왜냐하면 그들은 예수가 육체적으로 누구인지를 알았다는 것입니다. 요셉의 아들 예수가 아니냐, 그 부모를 우리가 아는데 지금 어찌하여 그 어찌하여 하늘에서 내려왔다 하느냐라고 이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어떤 생명을 주는 어, 떡이라고 하는 부분의 기원이 사실은 모세가 아니고 하나님이었던 것처럼 만나의 경우에 어, 지금 예수님 자신의 경우에도 이제 예수님이 이 생명의 떡, 살아있는 떡이고 그 떡을 이 세상에 보내신 이는 하나님이다라고 말하는 부분에 있어서 질문을 던지고 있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자신을 소개하는 예수에 대해 유대인들이 부정적인 반응을 한다. 이렇게 요약해 봤습니다. 두 번째 단락입니다. 유대인들이 서로 수근수근 거리는 것을 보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죠. 수근수근 거리지 말라라고 말씀하시면서 나를 보내신 아버지께서 이끌지 아니하시면 아무도 내게 올 수 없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우리 어제 묵상할 때에 이 이야기가 계속 나왔죠. 그러니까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자들을 내가 잃어버리지 않는다라고 하는 것과 나를 찾는 자들을 내가 거절하지 않는다라고 하시는 내용들인데 어 이제 이 그 이해하기 어려운 거죠. 생명의 떡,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라고 하는 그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야기하시는 당신의 고난을 상징하고 있는 살과 피라고 하는 그 부분이 아직은 이제 이해할 수 없는 상황들이어서 어 이제 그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사람들에 대해서 하나님, 예수님께서는 이제 하나님이 그것을 깨닫게 하시는 이들만이 어, 나, 내가 그리스도인 것과 내 고난을 이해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그러면서 선지자의 글에 그들이 다 하나님의 가르침을 받으리라 하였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 이사야의 글입니다. 이사야서 사십삼 장으로 이해를 하는데요. 음, 이사야서에 이제 나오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은 이제 예수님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믿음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우리의 믿음의 기원이 어 사실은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이고 또 우리로 하여금 복음을 듣고 깨닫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시다라고 우리의 믿음의 근원 또 기원을 하나님에게 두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그래서 아버지께서 듣고 배우, 아버지께 배고, 듣고 배운 자마다 내게로 온다 하고 하는 부분은 이제 다른 말로 마-, 말하면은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사랑받은 자들이 사실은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된다 이렇게 합니다. 그렇지만 이 말 자체가 하나님을 본다라는 뜻은 아닙니다. 오직 하나님께로서부터 온 자만이 아버지를 보았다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예수님과, 음, 예수님과 또 하나님께, 하나님께서 깨우쳐 주셔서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사람들 사이에는 어떤 질적인 차이가 있는 것에 대해서 분명히 말씀하고 계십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그들에게 자신을 알아보고 자신에게 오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끌어 오시는 자들이라고 말씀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다음 단락에서 진실로 진실로 이렇게 이야기하는 부분은 이제 예수님께서 하시는 이야기를 강조하신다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이제 진실로 진실로라는 말이 나오면 그 다음에 있는 말들의 지-, 주의를 좀 더 집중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이르노니 믿는 자는 영생을 가졌다 이라 이야기합니다. 영생을 가진 이유는 영생은 생명이니까요. 영원한 생명을 의미하는 것이니까.
가졌는데, 가졌다는 이야기가 누군가가 준다라는 뜻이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생명의 떡이어서 그 떡을 먹는 자들이 영생을 가진 것이죠. 왜냐하면 그 떡에는 생명이 있으니까요. 그래서 만나를 먹은 어, 이스라엘 조상들이 광야에서 다 죽었지만 하늘에서 내려온 떡, 이 떡이 이제 사람으로 하여금 먹고 죽지 아니하게 한다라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자들에 대해서 이야기합니다. 그러면서 굉장히 분명하게 말씀하시죠. 나는 하늘에서 살아있는 떡이다. 그리고 사람이 이 떡을 먹으면 영생한다. 내가 줄 떡은 이 세상의 생명을 위한 내 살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예수님께서 자신의 고난에 대해서 굉장히 분명하게 말씀하시고 이제 성전의 논쟁이 있을 때도 이 성전을 허물라라고 말씀하실 때에 그 성전이 헤롯이 사십 년 동안 짓고 있었던 어떤 물리적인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의 몸을 의미하는 것이었다라는 이야기가 이제 요한복음에서 강조되어지는데 동일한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생명을 위한 나의 살이라고 하는 부분은 내가 당하는 고난, 그 고난 중에 부서지는 내 몸, 이런 의미를 가지고 있고 그것을 붙잡고 신뢰하고 그 고난이 나의 죽음, 그 죽음이 예수님의 죽음인데 그 죽음이 나의 죽음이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통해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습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만나를 먹고 죽었지만 생명의 떡을 먹는 자들은 영생하리니 예수는 생명, 세상의 생명을 위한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이다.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단락입니다. 그러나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이르되 이 사람이 어찌 능히 자기의 살을 우리에게 먹, 주어 먹게 하겠느냐. 사실 식인에 대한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니까요. 음, 이해하기 어려운 부분들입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의 계시라고 하는 부분들이 모든 사람들에게 알려져 있는 것은 아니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예수님께서 어디서 기도하실 때에 어, 천지의 주재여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어린아이와 젖먹는 아이들에게는 이 사실을 드러내시고 또 이 세상의 지혜와 또 이 세상에서 이제 권력이 있는 자들에게 감추시는 것에 대해서 기도하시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과 연관되어진 부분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유대인들이 서로 다투어 예수께서 능히 어찌 능히 자기 살을 주어 먹게 하겠느냐라고 말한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예수께서 계속 말씀하십니다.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계속 강조하시는 거죠. 인자의 살을 먹지 아니하고 인자의 피를 마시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생명이 없다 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너희가 나의 고난을 또 나의 죽음을 너희들과 연결되어져 있는 것으로 커넥트 시키지 않는다면 하나님께서 내 안에 주신 생명이 너희들에게 주어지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죠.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에 대해서 분명하게 알고 그 고난과 죽음을 자신의 것과 연결시킬 줄 아는 자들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을 가졌고 마지막 날에 그가 다시 예수님이 그 사람을 살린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살은 참된 양식이고 그의 피는 참된 음료이기 때문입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인자의 살을 먹지 않고 인자의 피를 먹지 아니하면 그 사람 속에 생명이 없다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부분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이십 절의 말씀이 자연스럽게 연상이 되는데, 누구든지 내 음성을 듣고 문을 열면 내가 그에게로 들어가 그로 더불어 먹고 그는 나로 더불어 먹으리라 라는 약속의 말씀하고도 연관되어져 있고, 특별히 요한복음에서는 이 내 안에 거하고 너희 나는 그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부분이죠. 이것은 마치 예수께서 하나님 안에 거하시고 하나님 예수님 안에 거하시는 것처럼이라고 확대되어지는 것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나님과 가지고 있는 교제가 우리들에게도 이제 확대되어지는 부분이죠. 그 이야기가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심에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라고 말합니다. 나를 먹고 먹는 사람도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 동일한 연장이죠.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시는 것. 그래서 내가 아버지로 말미암아 산다. 나를 먹는다라는 뜻도 이 아버지가 나를 보내시는 것 같이 예수님께서 나를 보내신다라는 것을 믿는 뜻으로 연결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보내셨고 그 예수님께서 나를 이 세상에서 건져내시고 하나님의 뜻과 일치하는 삶을 살도록 나를 보내신다라는 걸 깨닫는 것이 믿음의 또 다른 부분이죠. 단순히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서 죽음이 나의 죽음이고 그분의 부활이 나의 부활입니다 라고 말하는 믿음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고 어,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보내심, 또 그래서 하나님이 하라고 하신 이야기, 하나님께서 하라고 하신 일만 하는 것처럼 우리 또한 그렇게 어, 예수 그리스도께서 보내신 또 예수께서 하라고 하신 말과 일을 하는 사람들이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바로 이 믿음이라고 하는 부분 속에서 연결되어지고 그런 사람들이 사실은 예수로 말미암아 살게 됩니다. 그래서 복음에는 믿음과 행함이라고 하는 두 요소가 동일하게 담겨져 있는 것이 예수님의 그 믿음과 행함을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를 맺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하늘에서 내려온 떡이니 조상들이 먹고 죽은 것과 같지 않다. 이 떡을 먹는 자는 영원히 살리라 라고 말씀하시고, 요한은 이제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가버나움에 있는 회둥에서 가르칠 때 하셨다라고 그 장소를 또 때에 대해서 분명하게 이야기하시면서 이 말씀이 진실로 주님이 자신에 대해서 보이셨던 말씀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단락을 요약해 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내 살을 먹고 내 피를 마시는 자는 내 안에 거하고 나도 그의 안에 거하나니 그 사람은 나로 말미암아 살리라고 하신다. 이렇게 요약했습니다. 첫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지식, 경험, 신념의 벽에 갇혀버린 유대 종교자, 종교 지도자들의 모습을 본다. 오랜 전통, 확실한 가르침과 교리가 얼마나 배타적이 되며 따르는 자들을 어둠으로 인도할 수 있는지.
예수의 부모와 가족들에 대해 자신들이 가지고 있는 정보가 오히려 예수님의 말을 이해하지 못하게 한다. 하나님의 비밀 앞에서 이 세상의 지식과 정보가 오히려 미련한 것이 되고 걸리는 돌이 된다. 위험한 일이지만 때로는 내가 가진 지식을 내려놓고 하나님의 지식을 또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생각을 선택할 수 있으면 좋겠다. 이 선택을 가능하게 하는 영성과 경건을 위해 나는 내 자신을 훈련해야 한다. 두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하나님께서 선택하시고 거룩하게 하시고 사랑하시는 자들이라는 예수를 그리스도로 고백하는 자들에 대한 선포를 믿음으로 받아들인다. 내가 선언하고 주장하는 나됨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고 선언하시는 것을 믿음과 감사로 받는다. 내 마음 깊은 곳에서 예수를 그리스도라 고백하게 하시는 이가 하나님이심을 인정한다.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예수 그리스도 앞에 서게 하신다. 이 은혜가 감사하다. 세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영생에 이르는 생명의 떡을 먹는다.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을 먹는다. 이 세상의 생명을 위한 그리스도의 살을 먹고 그의 피를 먹는다. 그리고 이것의 비밀을 더 알고 더 이해하기를 기도한다. 자신의 살을 먹고 살라는 예수의, 예수님의 초대는 사실 이해하기 어려운 점이 있다. 이것을 어떻게 상징이 아니라 물리적인 이야기로 이해할 수 있을까? 다섯 번째 묵상 나눔입니다. 유대 지도자들이 예수님의 이야기를 물리적 문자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것을 탓할 수는 없다. 예수께서도 그들의 오해나 이해에 불가의 모습을 탓하지는 않으신다. 오히려 자신의 논리를 강화하신다. 예수 그리스도의 살을 먹는다는 뜻은 무엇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신다는 것은 무슨 뜻일까? 예수 그리스도의 삶과 사역의 전부를 안 후에야 이해할 수 있는 영역이다. 십자가에서 부서진 예수 그리스도의 몸, 쏟아진 그리스도의 피가 의미하는 것은 나를 향한 하나님의 사랑의 고백이며 하나님의 나를 씻고 새롭게 하시는 하나님의 정의이다. 마지막 묵상 나눔입니다. 그리스도의 대속의 죽음을 신뢰하고 이해하는 자들은 그 죽음을 자신의 죽음으로 인정하게 된다. 그리스도의 죽음이 나의 죽음이면 그리스도의 부활이 나의 부활이 된다. 그리스도 안에서 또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야 하는 절대 명령 앞에 서게 된다. 그리스도를 닮은 삶을 살아야만 한다. 예수께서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는 것 같이 나 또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살아야 한다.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게 주어진 영생을 경험하고 살아야 한다. 이렇게 믿음으로 사는 삶을 더 배우고 더 이해하고 더 훈련하기 위해 애써야 한다. 글로 쓰는 기도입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하늘에서 내려온 살아있는 떡을 먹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 영생을 믿음으로 받습니다. 생명의 떡이신 예수께서 나를 살리시는 분이심을 고백합니다. 내 목마름을 해결하시는 생수이심을 믿습니다. 십자가 위에서 부서진 그리스도의 몸과 흘리신 피를 의지합니다. 예수는 그리스도이시며 내 삶의 주님이 되십니다. 주님 안에서 주님과 함께 나 또한 죽었고 다시 살아났음을 믿고 고백합니다. 이 믿음, 이 고백을 내 삶 속에서 살아내기를 또 고백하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관점에서 내 삶을 보고 내 상황을 보고 내 관계 속에서 조금 더 주님을 닮은 신실한 모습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주변에 있는 이들과 함께 그리스도의 몸을 이루는 교회를 꿈꿉니다. 함께 하나님을 배우고 하나님께서 배우, 하나님께로부터 배우고 또 예수 그리스도를 더 알아가며 그리스도의 몸으로서 실천하고 섬기며 사랑하는 삶을 위해 기도합니다. 아멘.